안녕하세요. 머니튜브 배승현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거 궁금하지 않으셨어요? 우리 집은 소득이 이만큼인데 다른 집에 비해서는 과연 어느 정도 수준인지, 나는 이만큼 벌어서 이만큼 쓰고 이만큼을 저축하고 있는데 적절하게 잘 하고 있는 건지, 혹시 지출이 다른 집에 비해서 너무 많은 것은 아닌지, 그리고 우리 집 자산은 이만큼이고 부채는 이만큼인데 혹시 대출이 너무 많은 건 아닌지, 다른 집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 혹시 궁금하지 않으셨어요? 오늘 어, 정부기관의 통계치를 근거로 해서 한 가정의 재무 상태를 한번 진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먼저 소득 십 분위별 가구당 가계 수지를 볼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좀 생소한 단어가 보이시죠? 십 분위. 오른쪽에 표에 보시게 되면은 일 분위부터 이, 삼, 사, 오 해서 십 분위까지 보이시죠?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나라 정부에서 국민들을 일 분위에서 십 분위까지 나눈 거예요. 이 중에서 내가 어디에 해당하느냐라고 하는 것을 한번 볼 겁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시게 되면은 세전소득과 가계지출과 소비지출이라고 하는 항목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입력을 할 건데요. 여러분, 재무제표라고 아시죠? 재무제표의 왼쪽이 재무상태표, 오른쪽이 현금흐름표입니다. 재무상태표라고 하는 거는 내 자산과 부채에 대한 얘기고요. 현금흐름표는 얼마를 벌어서 얼마를 쓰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맨 먼저 여러분들이 얼마를 벌어서 얼마를 쓰고 있는데 과연 소득에 비해서 지출이 적정한 수준인지 이런 거를 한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구 총소득을 입력을 해볼게요. 오백만 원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랬더니 빨간색 막대 그래프가 하나 이렇게 그려졌네요. 일 분위에서 쭉 가다가 칠 분위에서 딱 멈췄어요. 그래서 봤더니 칠 분위 평균, 어, 세전소득이 오백이만 원이에요. 그러면은 월 소득이 오백만 원이다. 그러면은 이 가정은 우리나라 전체 국민 중에서 칠 분위에 해당하는 가정이다 라고 보는 거죠. 두 번째로 가계 지출인데요. 가계 지출은 뭐냐면은 우리 집 총 지출 중에서 저축이나 투자를 하는 금액을 뺀 나머지 지출을 가계 지출이라고 해요. 자, 그래서 여기는 삼백오십만 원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랬더니 또 그래프가 하나 생겼네요. 그래프를 일 분위부터 쭉 따라가다 보니까 어디서 멈췄냐면은 육 분위와 칠 분위, 칠 분위가 멈췄네요. 그런데 육 분위를 보니까 육 분위 평균이 삼백사십육만 원이에요. 칠 분위 평균이 삼백구십사만 원이에요. 그러면은 이 집은 가계지출이 삼백오십만 원이니까 육 분위와 칠 분위 사이에 가계지출에 해당을 하는 거죠. 그런데 보니까 육 분위 평균이 삼백사십육만 원이니까 육 분위 평균을 조금 초과하네요. 그러면은 이 집은 가계지출은 육 분위 평균 정도에 해당한다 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어느 정도 상태가 나오죠. 버는 거는 칠 분위의 평균과 비슷하게 버는데 쓰는 거는 육 분위 평균의 평균과 비슷하게 쓰고 있다 라고 하는 거는 아까 가계지출을 제가 뭐라고 했죠? 총 지출에서 저축이나 투자를 뺀 지출을 가계지출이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이 집은 소득에 비해서 뭘 많이 하고 있다? 저축을 많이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로 소비지출이 있는데요. 소비지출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가계지출에서 이제 사 대 보험료와 대출 상환하는 금액을 뺀 나머지를 소비지출로 잡은 거예요. 자, 우선 이백오십만 원이다 이렇게 한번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막대 그래프가 하나가 나타났는데 어디에서 멈추느냐? 오 분위에서 멈췄네요. 그랬더니 오 분위 평균 가계지출이 이백오십이만 원이에요. 그러면은 오 분위 평균 지출에 조금 못 미치는 셈이죠. 자, 그러면은 소득과 지출을 정리를 해보게 되면은 소득은 칠 분위 평균 소득을 벌어들이고 있는데 가계지출은 저축이나 투자를 뺀 가계지출은 육 분위 평균에 맞춰서 하고 있으니 저축도 많이 하고 있다. 그런데 또 사 대 보험료와 어, 대출 상환하는 것까지 뺀 나머지 소비지출을 봤더니 오 분위 평균 지출과 거의 비슷하게 하고 있더라. 그러면은 저축도 많이 하고 있는데 지출도 대단히 양호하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가정에서 우리 주부님께서 살림을 아주 잘 하고 있구나 이런 거를 볼 수가 있죠. 방금 보셨다시피 저희 프로그램을 통해서 소득과 가계지출과 소비지출 이 세 가지만 입력해봐도 정부기관의 어떤 통계치에 근거해서 이 집의 현금 흐름이 양호한지 양호하지 않은지를 아주 간단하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가구 원수별 가구당 월 평균 수지입니다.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은 가족 수를 고려한 현금 흐름을 한번 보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사 인 가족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사 인 가족.
그리고 사 인 가족이니까 사 인 가족 평균 지출은 오백육십오만 원이에요. 그런데 이 집의 소득은 얼마였죠? 오백만 원이었죠? 그러면 소득은 사 인 가족 평균 소득에 조금 미치지 못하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가계지출 같은 경우는 삼백오십만 원 지출인데 사 인 가족의 평균 가계지출은 사백사십구만 원인데 이 집은 삼백육십삼만 원, 삼 인 가족 평균이 삼백육십삼만 원이니까 가계지출은 삼 인 가족 평균 정도에 맞춰서 지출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얘기죠. 사 인 가족 평균을 보시게 되면은 가계지출은 사백사십구만 원이에요. 자, 만약에 이 집이 가계지출이 사 인 가족 평균만큼 하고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사 인 가족 평균 소득보다 조금 적은 소득을 벌어들이고 있는데 지출은 사 인 가족 평균에 맞춰서 하고 있다. 그러면은 좀 현금 흐름상에 문제가 발생하겠죠. 그런데 다행히도 소득은 사 인 가족 평균에 미치지 못하지만은 가계지출은 사 인 가족 평균이 아니라 삼 인 가족 평균에 맞춰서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소비지출은 이백오십만 원인데 소비지출도 역시 삼 인 가족 평균 지출이 이백칠십삼만 원인데 삼 인 가족 평균보다도 더 적게 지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 알뜰하게 지출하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가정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현금 흐름이 대단히 좋다라고 이렇게 진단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축도 상당히 평균보다 많이 하고 있고 가족 구성원에 비해서 여러 가지 지출이라든지 이런 것도 대단히 양호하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다음은 맞벌이 여부별 가구당 월 평균 수지입니다. 보시다시피 이제 맞벌이냐 외벌이냐에 따라서 현금 흐름이 어떤지를 한번 보겠다라고 하는 건데요. 일단 수익 구조는 맞벌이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맞벌이 삼십오 점 이오 퍼센트, 외벌이 육십사 점 칠오 퍼센트가 나오네요. 자, 우리나라 국민들 중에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가 지금 맞벌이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보니까 맞벌이의 평균 세전소득은 오백구십구만 원이에요. 그리고 가계지출 평균은 사백삼십삼만 원, 소비지출 평균은 삼백십구만 원이네요. 그러면은 이 가정은 맞벌이지만은 맞벌이 평균 소득인 오백구십구만 원에 조금 미치지 못하는 오백만 원의 소득을 지금 벌어들이고 있고, 가계지출 같은 경우도 맞벌이 평균 지출은 사백삼십삼만 원인데 거기에 많이 미치지 않는 지출을 지금 하고 있고요. 맞벌이의 소비지출 평균은 삼백십구만 원인데 이 집은 이백오십만 원이 소비지출입니다. 그래서 맞벌이긴 하지만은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또 외벌이가 나와 있어요. 외벌이는 가계지출이 삼백십이만 원, 소비지출이 이백사십만 원이에요. 그러면은 맞벌이긴 한데 소득은 맞벌이 평균에 미치지 못하지만은 가계지출은 외벌이 지출 정도만 하고 있는 셈이죠. 이 데이터만 가지고도 맞벌이 부부인데 부부가 맞벌이를 하면서 맞벌이를 하는데 필요한 최소한의 경비들을 대단히 적게 지출하고 있다. 정말 알뜰하게 쓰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재무제표상에서 왼쪽에 있는 재무상태표를 볼 거예요. 재무상태표라고 하는 거는 이제 자산과 부채에 대한 얘기거든요. 그래서 자산에 비해서 부채 수준이 적절한 건지 뭐 이런 걸 한번 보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게 되면 자산이 금융자산과 실물자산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실물자산은 금융자산을 뺀 나머지 자산들, 예를 들어서 뭐 가장 큰 게 부동산, 자동차 뭐 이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실물자산이라고 하는 거는 은행에 들어가 있는 적금과 예금, 증권사에 들어가 있는 주식과 뭐 펀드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보험사에 들어가 있는 여러 가지 저축성 보험 뭐 이런 거를 뺀 나머지 자산이 실물자산입니다. 실물자산은 삼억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삼억. 그리고 금융자산은 오천만 원, 부채는 일억 오천이라고 보겠습니다. 일억 오천. 정리하겠습니다. 실물자산은 삼억, 그 다음에 금융자산은 오천만 원, 그 다음에 부채는 일억 오천의 부채를 가지고 있는 가정이다라고 가정을 하고 한번 상태를 한번 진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자산은 일 분위부터 오 분위까지 나눠져 있는데요. 자산이 삼억 오천이니까 사 분위 평균이 삼억 구천, 결국은 약 사억 정도네요. 삼 분위 평균이 이억 팔천. 그러면 이 집은 삼억 오천이니까 삼 분위와 사 분위 사이인데 사 분위에 조금 좀 가까운 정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실물자산은 삼억이에요. 실물자산은 삼억인데 사 분위 평균 실물자산이 이억 구천 정도니까 실물자산은 사 분위 평균 정도에 해당한다. 금융자산은 지금 오천만 원인데 금융자산은 삼 분위 평균이 육천칠백이고요. 이 분위 평균이 사천팔백이니까 이 분위 평균 정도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여기까지 우선 보시면은 자산의 구조가 어떤지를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실물자산은 어, 사 분위 평균에 해당하는데 금융자산이 이 분위 평균에 해당하죠. 그러면 이게 좀 언밸런스죠. 정상적이라면은 실물자산도 사 분위 평균이면은 금융자산도 사 분위 평균 정도가 정상인 거죠. 근데 사 분위 평균이 실물자산이 약 삼억 정도, 사 분위 평균 금융자산이 구천육백육십일만 원이니까 약 일억 정도죠. 그러면은 사 분위에 해당하려면은 실물자산도 삼억, 금융자산도 약 일억, 이러면 어느 정도 밸런스가 맞는데 실물자산에 비해서 금융자산이 너무 적구나라고 하는 거를 그냥 간단하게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부채 수준은요. 부채가 일억 오천인데 어디에 해당하느냐? 일 분위에서 쭉 올라가다 보니까 사 분위 평균이 구천삼백, 오 분위 평균이 일억 칠천이에요. 그러면은 이 가정은 사 분위에서 오 분위 사이의 부채 수준인데 오 분위 쪽이 좀 더 가깝네요. 마지막으로 순자산을 보시게 되면은 이 집은, 어, 총자산에서 일억 오천 부채를 빼니까 순자산은 이억이에요. 이억은 삼 분위 평균 순자산이 이억 이천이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보시면은 부채는 오 분위 평균에 가까운데 순자산은 삼 분위 평균에 가까워요. 이것도 좀 밸런스가 좀 안 맞죠. 이것만 봐도 자산의 구조는 조금 양호하지 못하다. 그리고 자산과 부채 상태 역시 또한 적절하지 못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연간 부채 상환액. 이거는 매달 매달 부채를 상환하실 거잖아요. 그러면은 일 년에 총 상환하는 부채와 이자, 원리금을 총 합한 금액을 얼마씩 내가 지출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건데, 일단 천이백을 잡아볼게요. 월 백만 원. 월 백만 원을 원리금을 상환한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랬더니 연간 부채 상환액은 사 분위 평균이 천이백십만 원이에요. 그러면은 부채는 아까 보셨다시피 오 분위 평균보다 조금 적은데 연간 부채 상환은 사 분위 평균에 맞춰서 하고 있죠. 그러면은 이건 무슨 얘기냐면은 본인의 어떤 부채 상환 능력에 맞지 않게 큰 규모의 부채를 지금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진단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한번 말씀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가정의 모든 재무 상태를 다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어, 재무 상태를 진단하는 것을 보여드렸는데요. 어떻게 좀 도움이 좀 되셨나요? 여러분들의 재무 상태를 다 입력을 할 수 해서 확인을 할 수는 없지만은 여러분들의 어떤 재무 상태나 현금 흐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좀 더 관심을 가졌으면 하는 마음으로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여러분들 각자 가정의 재무상태 진단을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아래쪽에 어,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이 재무상담을 신청하실 수 있는 방법들이 안내가 되어 있으니까요. 상담 신청하시면은 여러분들의 재무상태를 한번 진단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여드린 이 프로그램은 저희가 어, 재무설계사분들에게 이제 판매를 하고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래서 어, 재무설계사분들께서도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고객분들과 상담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아래쪽에 더보기 버튼을 누르셔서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사용 방법이라든지 여러 가지 조건에 대해서 상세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영상이 어떻게 좀 도움이 좀 되셨나요? 좀 도움이 되셨으면은 여러분들 친구분이나 우리 가족분들이나 어, 서로 많이 공유하셔서 각자 가정의 재무상태, 현금 흐름표에 대해서 한 번쯤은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